할렐루야. 네, 이 시간에는 종소리 울리고 있나요? 어, 있습니까? 네, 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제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네, 어, 제가 어제 저녁쯤에 아이들이랑 크리스마스를 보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생일이라고 보통 하면 나를 위한 날이잖아요. 내 생일은 나를 위한 날이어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보내죠. 나를 위해서 선물도 사고, 뭐 나를 위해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근데 크리스마스는 예수님 생일이잖아요. 근데 예수님 생일인데, 어, 예수님 생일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더 해, 뭘 이렇게 하지 않나, 왜 이렇게 뭐 하지 않고 크리스마스 빨간 날이라고 나를 위해서 보내나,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아들 선물을 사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예수님 생일이니까 어, 이제 이번 크리스마스 지났으니까 다행이죠. 내년 크리스마스는 좀 예수님 생일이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좀 보내봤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을 향한 늘 감사의 마음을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 나눠봅시다. 네, 오늘 본문은 이제 화요일에 이어서 제사장의 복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에봇의 구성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말씀인데요. 에봇은 제사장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입었던 옷입니다. 그래서 이 어, 아, 사진을 제가 준비를 해준다는 걸 못했는데 보면은 이제 여러 구글 검색해 보세요. 에봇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화려한 보석들로 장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어? 이건 왜 이거 달아놓지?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오늘 방울에 아니 오늘 오, 보, 본문에 방울과 석류를 옷의 끝에 달아라 라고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네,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고 또 석류를 달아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어디에 다는 거냐면 에봇이 길게 정강이까지 내려오는 긴 옷이거든요. 롱코트 혹은 뭐 롱패딩 같은 거. 근데 그 가장 밑단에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방울도 달고 이렇게 석류도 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걸어 다닐 때마다 방울과 석류가 발을 이렇게 정강이에 채이겠죠.
그래서 이걸 무슨 의미가 있냐, 왜 다느냐. 석류는 그 모양을 따라서 뭐 영광과 생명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의 어떤 그 제사를 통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어, 그 생명의 역사가 선포되어짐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달아놓았다고 해요. 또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이제 기능보다는 의미적으로 뭐 이 기능을 할 수 있는 건 많으니까 의미적으로는 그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과 또 생명이 선포되어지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방울은 왜 달아놓았느냐? 어, 방울은 이게 걸을 때마다 제가 정강에 이렇게 채인다 그랬죠. 채일 때 소리가 나는 것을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거는 다른 뭐 의미적인 어떤 목적으로 달아놓은 게 아니라 기능적인 목적으로만 달아놓은 거예요. 소리, 소리가 나게 하기 위해서 달아놓은 것입니다. 어, 에봇은 제사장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입게 되는 옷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막 안에서 동물을 잡고 그 피를 받아서 성소로 들어갈 때 입고 있는 옷이 바로 에봇이라는 옷이에요. 어, 제사장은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받기 위한 피를 받아서 성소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피를 받으심으로 이스라엘의 죄가 사하여졌음을 온 이스라엘에 선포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제사장이 그 제물의 피를 가지고 성소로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이 제물의 피를 받아주셨다는 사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죄가 씻음 받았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그냥 밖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알고 있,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스라엘이 그 죄 씻음 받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냐면 성소로 피를 가지고 들어갔던 제사장이 다시 살아서 나올 때 그제서야 하나님이 우리의 이 제물을 받아주셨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구약의 개념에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잖아요. 그렇죠? 뭐 신약에서 그렇지만, 그래서 구, 구약의 개념에서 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이 부정하거나 하나님이 하나님께 제물을 들고 가는 제사장이 부정할 경우에 어떤 일이 생기느냐? 성소에 들어가는 제사장은 죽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니까 부정한 것이 견디지 못하고 죽어버리는 거죠. 이거는 구약에 약속된 이 율법에 약속된 이 약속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기억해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너희, 너가 나의 그 거룩한 얼굴을 보면 생명을 잃을 것이다 라고 했던 말씀과 같은 개념이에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전에 부정한 것이 들어가면 다 목숨을 잃게 됩니다. 제사장이 부정하든 가지고 간 제물이 부정하든 가지고 들어갔을 때 부정하다 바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예요? 제사장이 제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는 것보다 뭐가 더 중요해? 가지고 아니 드려지고 살아서 나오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왜? 내가 드린 제물이 내 내가 가진 피값을 가지고 들어간 제사장이 거룩했구나, 거룩했구나, 부정했 아니 부정 정결했구나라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 증거를 통해서 뭘 알 수 있어? 하나님이 받으셨고 우리가 정결함을 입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기 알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것보다 뭐가 중요해? 나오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들어가는 것보다 뭐가 중요해? 무덤에서 나오는 게 훨씬 중요하잖아요. 무덤에 들어가는 건 아무 의미 없어. 나와야 중요한 거야. 아무튼 그건 그렇습니다. 이거 복음적인 내용이라 나중에 혹시나 기회가 되면. 자, 그럼 여러분 이스라엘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죄가 있어. 우리 민족이 죄가 있어. 그래서 제사장에게 제물을 바치고 그 제사장이 피를 들고 성소로 들어갑니다. 옆에서 제사장이 제물을 잡는 거, 피를 받는 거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이제 제사장이 피를 받아 성소로 들어갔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가장 크게 신경을 쓰고 있어야 될까요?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 제사장이 나오는 거. 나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디에 어디에 신경을 곤두서야 되겠어요? 여러분, 제사장이 성소로 들어가면 이 사람이 뭘 하고 있는지, 지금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도, 들어갔는지 나갔는지 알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뭐에 가장 큰 관심이 쏠려, 쏠려 있어야 돼요? 옷에 달려있는 방울소리. 방울소리를 계속 듣고 있어야 돼요. 방울소리가 멈추면 아, 죽었구나. 방울소리가 멈 이게 계속 딸랑딸랑 들으면 아, 우리 제사장이 열, 내가 드린 피를, 이게 제물의 피를 하나님께 바치고 뭐 돌아다니고 있겠구나, 나오고 있겠구나, 이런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내가 드렸던 제물이 흠이 없는 게 맞았구나, 이런 거를 증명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아, 내 죄가 하나님께 사함받았구나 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소리가 끊이지 않고 끊어지지 않고 이 성소의 문을 딱 제사장이 열고 나오면 그제서야 온 이스라엘이 알게 되는 거예요. 뭘 알게 되는 거예요? 아, 나의 죄가 하나님께 용서함 받았구나. 들어갈 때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게 제사장이 나올 때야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구약의 제사의 핵심이에요. 제사장이 살아서 돌아오는 것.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들은 늘 성결한 상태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이니까 늘 성결한 삶을 살았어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이 사실을 잊지 않기 위해서 머리 위에 패를 달아 만들어 달았습니다. 우리 삼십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새기고. 아멘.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은 머리에 쓰는 관, 관 있죠. 관 앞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패를 붙이고 다녔습니다. 이거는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는 거를 알리는 거예요. 나는 성결하게 사는 사람이야. 여호와께 성결하게 사는 사람이야. 서로가 서로를 확인하는 거죠. 제사장들끼리 같이 있을, 있을 테니까 여호와께 성결합니다라는 어떤 표식을 달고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어, 이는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중요한 표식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다 거룩한 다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이제는 우리가 직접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함께, 늘 하나님께 제사장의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는 예전에는 제사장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드려줬는데 이제는 내가 예배를 드리고 내 하나님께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됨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이제는 별개가 아니라 포함되어져 있는 나의 삶 속에 나타나야 되는 증거라는 거예요. 왜? 나도 제사장이 되었으니까. 여러분, 그럼 아까 제가 이 출애굽기 본문을 설명하면서 제사장이 예배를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는 줄을 어떻게 안다고 그랬어요? 계속해서 들리고 있는 종소리, 종소리를 통해서 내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지고 있는구나라는 것을 온 세상에 선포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예요? 종소리 울리고 있습니까? 입니다. 뭐 징글벨 징글벨 이런 거 아니고 종소리 울리고 있습니까? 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과연 여러분은 지금, 과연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해보는 겁니다. 제사장의 종소리처럼 나의 예배가 살아있음을, 나의 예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음을, 나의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예배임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드리는 이 예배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종소리가 울리는 그런 예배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절대로 그냥 버려지는, 들어가서 목숨을 잃어버리는 그런 죽음의 예배가 아니라 종소리가 울리는 생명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우리가 그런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과연 어떻게 내가 제사장이 되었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 알겠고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을까요? 어떤 예배자가 되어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삼십 절 삼십일 절의 말씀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께 성결. 우리는 세상 앞에, 사람들 앞에 바르게 보이고 멋있게 보이고 있어 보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성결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나가야 합니다. 늘 우리의 삶과 마음을 겸비하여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 바라기는 하나님 앞에 종소리 울리는 예배를 드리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성결함으로, 늘 구별됨으로, 거룩함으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임을 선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성공의 예배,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서 성소문을 박차고 나와 세상에 그리스도의 구원이 온 땅 가운데 선포되었음을 알릴 수 있는, 그로 말미암아 인간의 모든 인류의 죄가 사하여졌음을 입술로 삶으로 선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교회에서도 삶에서도 예배의 성공자가 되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